안녕하세요. DJ Corona입니다. 음, 다른 게 아니고 일단 쇼츠를 좀 먼저 찍어볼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켰거든요. 그 오늘 지금 시간이 지금 새벽 시간인데 그 일단은 아무래도 좀 또 술이 한 잔 땡겨서 어, 이렇게 좀 안주를 해 먹을까 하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근데 오늘은 그 좀 뭐야 좀 간단하게 좀 새벽에 출출하니까 좀 요기도 좀 되면서 안주도 될 수 있는 게 뭘까 생각을 했어요. 음, 그래서 어, 일단은 편의점을 제가 갔습니다. 보여드릴 거는 더 미식, 음, 닭곰탕, 닭게장 이렇게 있는데 지금 이게 두 개씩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 닭곰탕을 먹을지 닭게장을 먹을지 아직 결정은 못했어요. 근데 이제 대개 보면 닭게장이나 닭곰탕 같은 경우는 그 밥을 말아서 먹잖아요. 근데 저는 밥보다는 떡, 예, 떡을 넣고 음, 끓일 건데요. 자, 그 전에 떡도 떡이지만 지금 요거 순두부입니다. 순두부. 음, 예, 여기 순두부. 음, 요것도 하나 집어넣고 끓일 거예요. 순두부도 넣고, 이 지금 불리고 있는 중입니다. 음, 음, 떡국떡도 넣고, 그리고 이 닭곰탕과 닭게장을 같이 두 개를 한꺼번에 넣고 끓일까 지금 고민 중이거든요. 그러면 얼큰한 맛은 조금 덜하면서 좀 뽀얀 국물과 빨간 국물이 어우러져서 좀 모든 뭐 맵기 단계라든지 전반적인 게 좀 약간 좀 숨이 죽지 않을까. 음, 그래서 두 개를 함께 그냥 냄비에다 넣고 떡과 순두부를 넣고 한번 다시 끓여보도록, 아, 같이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뵐게요. 자, 일단 끓이고 있는데요. 어, 두 개를 섞었거든요. 닭게장하고 닭곰탕을. 저는 닭게장이 굉장히 좀 빨갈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많이 빨갛지가 않습니다. 그냥 약간 그 저 고추기름이 좀 떠 있을 정도? 빨간색은 아니었어요. 대신에 이제 닭곰탕은 뿌연 국물. 자, 이걸 두 개 지금 섞은 겁니다.